안녕하세요. 장군의 난생활입니다. 오늘은 낭화사자백중반이라는 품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낭화사자백중반은 두텁고 가늘고 긴 잎이 제멋대로 구부러진 광엽입니다. 낭화사자 무지엽에서 백중반으로 발전된 품종이지요. 무늬는 후암성으로 이 무늬는 잎 표면에 강하게 나타나지만 잎 뒷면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대개 새 잎 몇 장의 무늬가 나타나 아래 잎은 무지엽으로 됩니다. 이 무늬가 잎 뒤까지 빠져 아래 잎까지 남으면 옹사자라고 합니다. 또한 백호로 변하면 백옹사자, 삼반호로 변한 것을 천대전사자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의 변화종이 나오기 때문에 입문 품종으로 재배하기에 즐거움이 많은 풍란입니다. 니축의 니근으로 붙은 매는 월형입니다.